자, 이번 판은 짜오 정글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어우, 벌써부터 난리 났네. 아니, 상대방이 위로 인베와가지고 죽은 건데 벌써부터 난리가 나버렸네. 이거는 방갈이어서 상대 거 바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사실 지금 짜오를 하는 이유가 그 스킬 트리가 전이랑 달라져서 그거를 좀 달라진 걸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긴 하거든요. 원래는 W 다음에 제가 이선마를 했는데 W 다음에 Q선마가 최근에는 그 클리드님이 한 거 보고 좀 따라해봤는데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W 다음에는 이제는 Q선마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왜 그래. 일 레벨로 온 거라 그냥 쭉 빼보자 한번. 블루? 근데 뭔가 좀 이상하다? 우리 거 시작을 안 했구나. 난 당연히 우리 거 시작인 줄 알았는데. 지금은 위에서 내려가는 식으로 동선 잡아줄게요. 근데 뭔가 좀 아쉽다. 어? 살려면은 살아볼 수도 있었을 것 같기도 한데 좀만 잘했으면. 레오나 일 레벨인 거를 좀만 빨리 했으면은 살았을 것 같은데 좀 대처를 잘했더라면. 방금 거는 그냥 제가 많이 못했습니다. 일단 저희 블루캠이 있기 때문에 블루캠 지키러 가야 되긴 하거든요. 결국에는. 어, 근데 이러면은 괜찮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공이 미드에 보였고, 그럼 미드에서 경험치나 빨자. 미포 오니까 어? 안 오네? 경험치 먹어주고 대충 먹고. 아, 사렙 찍고 나갔으면 좋았는데. 일단 윗바에게 먹어주겠습니다. 스마 있어가지고 우리 블루 안 치는 것도 보였고.
근데 안 하려면 안 할 수도 있는데 하자 그래가지고 한 거긴 했거든? 근데 막상 하려고 하니까 아무도 안 오네? 네, 여기까지. 집 갔다가 아래쪽 갈게요. 아, 르블, 이게 백스가 하자고 핑 찍어가지고 하려고 했는데 안 와가지고. 아, 근데 오공이 킬은 좀 빡세다. 오공이 킬만 아니었으면은 기분 좋았을 텐데. 근데 짜오가 요즘에 체급이 좋아서 갈아 뜨면 이길 수 있긴 해요. 뭐 육 레벨만 돼도 해볼만 하기도 하고. 오공도 나쁘진 않은데 오공 체급도 좋은데 짜오가 센 타이밍은 훨씬 더 저는 빠르다고 생각하거든요. 특히나 육 렙 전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갈아 딱 나왔을 때는 오공은 삼 이틀이 타기 때문에 그 타이밍을 조금 잘 노리면 될 것 같아요. 갈아 체급으로 이긴다는 마인드. 캠프 다 먹었으니까 다 상대 bottom 집에 용 한번 쳐봅시다. 상대 bottom 집 타이밍이죠. 집 안 갔으면 어차피 그냥 라인 받고 움직이는 거라 치면 될 것 같아요.
적이 학살
어? 미드 갔네, 오고? 내려오는 거 봐야겠다.
제압
이건 미드 갱 하는데 W를 써가지고 W 쿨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각 봐준 겁니다. 바, bottom 디어도 뒤에 있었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Jungling 하자 이러면. 오공이 근데 나는 파밍할 줄 알았는데 이게 미드 갱을 찔렀네? 백스여서 잡기가 쉽지 않았을 텐데 공포 빠지는 거 봤나 보다. 아이고야. 모든 라인에서 저를 열심히 찾고 있네요. 음. 아쉬운 거는 제가 몸이 하나라는 거. 어. 자, 아래쪽에 있는데 top을 봐줄 수가 없는데 참. 간다고 해서 잡지도 못해요. 왜냐면 야스오가 아직 오 레벨이기 때문에. 한번 가보죠. 이거는 해볼만 하겠다. 타워 맞아가지고. 띄워줍시다, airborne. 타워템까지만. 어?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다행이다. 아니 근데 Q가 두 번 빗나갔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아 이거 제 잘못 아니에요. 이, 이 쓰면서 Q 평캔하고 살짝 아쉽네. 유충 싸움하러 올라와야겠다 이건. 자, 지금은 캠프가 아래에 있지만 유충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아래쪽 시야부터 먼저 먹어주고. 이거는 근데 스카너가 올라와서 웬만하면은 챙긴 거긴 해요. Bottom도 잘 받아줬네.
개이득인 게 상체 주도권 없어서 원래는 못 먹는 건데 스카너만 올라온 걸로 이득 받고 bottom도 안 죽고. 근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까비 두 개만 먹으면 되긴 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물러나시지.
적 더블 킬.
어, 너무 아쉬운데? 근데 top을 top 가서 더블 킬 따인 거야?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top에서 뭐 두 명 따인 거야? 뭐 어떻게 된 거야? 어쨌든 아래쪽에서는 이득 봐줬고 최대치로 이득 봐준 거긴 해 진짜. 사실 스카너가 그냥 유통 먹고 빨리 bottom을 갔어야 되긴 했는데 너무 턴 오래 쓰긴 했어. top까지 가는 거는 too much. 자, 지금은 아래캠 먹고 다음 거 보도록 할게요. 뭐 용 치는 거는 싸우러 가자. 나 갈아 떴는데 싸우러 바로 가 바로. 싸움을 피할 이유가 없죠. 오공 노코어에 저만 코어를 들고 있기 때문에 바로 먹어야죠 이런 건. 오공 더블 빠졌으니까 아, 이건 먹었고. 미포야 너 뭐해? 왜 안 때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라짜오는 신이에요. 근데 왜 안 싸웠을까요? 저도 모르겠어요. 근데 미포가 근데 오공 때렸으면 오공 잡았는데 심지어 지금도 코어 맞아서 이겨볼만 할 텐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bottom 라인 당겨져서 딱 가면 될 것 같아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당겨질 때 출발.
학생 중
좋아요. 집 갔다가 위로 갑시다. 위캠 있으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건 또 누구 탓할라나? 근데 이 판 저희가 무력행사 먹으려면은 타워를 먹어야 되는데 첫 타워 먹을 만한 곳이 딱히 없어서 무력행사는 그냥 상황 아니 준다는 마인드로 하는 게 좋겠다. 먹으면 당연히 좋은데 먹기 쉽지 않아. top 한 칸에다가 bottom도 아직 네 칸이 남아서 이런 경우 top을 가서 잡는 게 좋은데 한번 도전해봅시다. 벡스가 그래도 궁 있으니까 한번 가볼게요. 아 근데 얘가 또 얼건이라 마저딜은 좀 잘 들어간단 말이야.
잡은 것 같은데?
포탑 파괴 소멸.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공공이 바로 왔네? 까비. 자, 일단 아래캠 파밍 했으니까 교전 보러 가보도록 합시다. 해볼만한데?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더블 킬.
좋고, 카정해줍시다. 용이랑 전령도 나오니까 카정하고 다음 거 먹는 식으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가랑도도 지금처럼 교전각은 진짜 좋아요. 그냥 짜오가 캐릭이 좀 말이 안 돼. 집 찍자. 집 찍고 위에서부터 내리면서 용이나 전령 싸움 한번 해봅시다. 불클 뜨거든요. 지금부터 전성기. 어? 야, 근데 레오나한테 그거 박는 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래쪽 빠르게 가줍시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더블 킬.
좋고, 보면은 Q쿨이 되게 짧죠? 자, 일단 지금은 전령 싸움 하러 가봅시다. 야, top에서 싸움이 열렸으니까 top 쪽부터 먼저 봐줄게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너무 왔다 이거는 형아. 어디까지 들어와요? 일단 top라인 한번 건들고 전령 치러 가자. 짜오가 트럭이긴 해 진짜. 이거 가라만 뜨면은. 그러니까 이게 말린 상태에서 갈아 떠도 저 그 고점이랑 저점이 다 괜찮아서 그냥 사기야 사기. 아이고야, 풀렸다 삼족이요. 그래도 금방 돈다는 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전장의 지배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제리 형 팔 아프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아, 근데 너무 못했다. 내가 내가 더 잘할 수 있었는데.
까비. 아 진짜 너무 못했어. 너무 못했어. 너무 못했어. 썰에 나왔네. 일단 어쨌든 짜오는 뭐 이런 식으로 요즘 메타에도 충분히 좋은 챔피언이기 때문에 활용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팀 차이를 좀 활용하면은 뭐 요즘에 나오는 애들 상대로도 다 좋아가지고 많이 좋긴 해요. Good!